옷걸이 논슬립 제품을 찾고 계신다면 코멧 홈 어깨 뿔 방지 논슬립 옷걸이는 최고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은 뛰어난 논슬립 코팅으로 민소매와 실크 소재 옷도 흘러내리지 않게 잡아주어 옷 정리가 훨씬 깔끔해집니다.
Artlist.io.
어깨 부분은 부드럽게 라운드 처리되어 옷의 형태를 유지하며 어깨뿔 방지 설계로 옷이 눌리지 않아 깔끔한 옷차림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. 슬림한 디자인으로 공간 활용도가 높고 튼튼한 내구성까지 갖추어져 있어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사용자들은 변형이 없고 튼튼해서 평생 쓸 수 있다 며 강력 추천하며 깔끔하고 세련된 그레이 컬러는 옷장 분위기를 한층 더 고급스럽게 만들어줍니다. 작은 차이로 생활의 퀄리티를 높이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 추천하는 필수 아이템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